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리 삶의 신입니다. 자, 공무원 시험 합격자 결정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법률에 근거해서 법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고 이런 식으로 한다. 카더라 아닙니다. 뇌피셜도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법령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 블로그에다 올려놨어요. 이미 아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많이 봤습니다. 이미 많이 보셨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조금 지나갔어요. 와, 올려놓은 지가 며칠 안 됐는데 그 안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국가공무원 임용시험 및 실무수습 업무처리 지침이란 게 있어요. 네, 지침이네요. 지침. 자, 위임 행정규칙이에요. 법령이라고 했는데 법령이 아니네요. 규칙입니다. 자, 요게 공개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뭐 만든 게 아니에요. 요 링크 따라가시면 되고요. 자, 화면 보시면요. 예규예요. 예규. 어떻게 하겠다 하는 게 나와 있죠. 자, 이게 국가직이에요. 국가직. 국가직인데 지방직도 거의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자, 뭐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죠. 어떤 얘기? 필기시험이 절대적이다. 뭐가 절대적이다 하는 것들. 뭘 해야 된다. 왜 그런 얘기들이 나왔을까요? 자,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최초에 어떤 분이 이걸 보고 얘기했겠지만 그 후에는 카더라 통신 같은 걸로 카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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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얘기했는데 그 근거지를 제가 못 찾았었는데 근거를 찾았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있더라고요. 자, 어떻게 하는 건지도 나와, 그 산정하는 것도 나와요. 심지어 저 이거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인데 여기 나옵니다. 선발 예정 인원 어떻게 선정하는지. 그냥 단순하게 결원이 나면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기 나와 있어요. 자, 어떻게 한다? 결원 발생 인원과 시험 공고 1부터 6개월간의 예상 결원을 합산하여 선정한다. 6개월한 건 뭐예요? 정년퇴직이 내가 시험 보고 나서 6개월 동안 정년퇴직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그만둔다고 의원면직 신청해 놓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해서 합산하여 산정한다. 시험 공고일한 건 보통 언제? 1월이죠. 1월. 1월이나 12월 달에 하겠죠. 그러니까 반년도 거를 보는 거예요. 반년도 걸 봐서 이렇게 한다. 중간에 변경되면 어떻게 돼요? 너무 많이 빠져나간다 그러면 별도로 추가를 하던지 중간에 한번 바꿉니다. 인원을 바꿔요. 뭐 그런 경우고, 어쨌든 근거는 이렇게 돼 있다. 6개월 정도를 예상해 가지고 한다. 여기 보면 나와 있죠. 어떤 사람들인지. 공개 경쟁 채용 인원 할 때는 파견 복귀 인원, 파견 복귀하는 사람들, 임용 대기 인원, 임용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지금 대기를. 그런 사람들 고려해서 산정해야지 그 사람들 빼고 또 뽑으면 인사적체가 생기죠. 네, 예전에는 막 1년 동안 기다리고 합격한 다음에 1년 동안 기다리고 입직하시고 이런 분도 있었어요. 진짜로. 지금도 아마 있긴 있을 거예요. 이게 인력을 잘못 배정해가지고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보통은 6개월 안에 다 들어가거든요. 자, 그런 경우는 배제해라. 정년퇴직, 명예퇴직, 공로연수, 직계개편, 최종 확정되는 등 사유를 명확하게 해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인원수를 자기들 맘대로 그냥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계산해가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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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하는 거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응시 연령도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그 논란의 응시 연령이요. 만 18세, 만 18세 하는 거 여기 정확히 문구가 나옵니다. 속한 연도에, 네, 최종 시험 시행 예정일이 속한 연도에 응시 연령에 해당하면 된다. 그러니까 만 18세는 맞는데 만 18세가 되면 된다 이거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만 12월 31일 기준으로 만 18세 이상이. 그래서 우리가 이 연령을 보면 2011년 12월 30일 이전 출생자 이렇게 나오죠. 이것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놀랍죠? <laughs> 놀랍지 않으세요? 좀 놀라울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시험위원은 어떻게 뽑냐? 여기 나오죠. 필기시험 출제 채점위원 어떻게 한다? 외부 전문가, 교수, 다른 중앙기관 소속 공무원을 위촉해야 된다. 이게 다 나옵니다. 응시자 관계, 친인척, 근무경험 관계, 사직기간, 직접인 관계가 없는 자를 시험은 다 나옵니다. 자, 면접시험 어떻게 본다 나온다. 공직 가치 검증한다. 네. 개인적인 인성을 막 그렇게 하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공무원의 정신자세를 평가하는 경우 뭐 이런 거 나오죠. 뭐 이걸 보면 면접을 준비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뭔지. 자, 그 다음에 면접시험 평정 결과에 따른 등급 뭐라고 나와요? 우수, 보통, 미흡. 여기 나옵니다. 법으로 다 돼 있어요. 자, 공개 경쟁 채용 면접시험 평정표. 표도 다 들어있습니다. 자, 미흡을 어떻게 받고 우수를 어떻게 받는지 다 나와요. 우수는 모두 다 상으로 받아야 돼요. 모두 다 상. 그래야지 우수예요. 그러니까 어렵겠죠. 근데 미흡은 좀 달라요. 과반수가, 위원회 과반수가 5개 항목이 있어요. 그 중에 2개 이상만 하루 편정하면 미흡이 나오는 거예요. 과반수가 3명에서 5명. 제가 알기로는 국가직이 5명인가요? 3명인가 5명인데 그 중에 과반수라 그러면 2명이나 3명이 되겠죠. 네, 그러면 미흡이 나온다. 실제 국가직에서 미흡이 나옵니다. 미흡이 꽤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국가직 면접은 철저하게 준비하셔야 된다. 옛날 얘기처럼 바보 아니면 됩니다는 거짓말이에요. 이제. 네, 우수도 나옵니다. 우수도. 네, 저같이 말 잘하면 될 것 같죠? 그건 아니고 아까 나왔던 항목 나오죠? 국가관이라든지 뭐 이런 게 다 맞아야 돼요. 공직가치라든지. 자, 그 다음에 추가 면접도 실시한다. 어떨 때? 여기 나옵니다. 우수, 미흡 등 모두에 대해 추가 면접 실시하는 경우. 여기 예시가 나와요. 그래서 1인당 면접 시간이 필요한 능력 및 적정이 검증이 충분하게 보기 어려운 경우. 빨리빨리 해서 내보냈어요. 이게 말이 안 돼. 그 미흡이 너무 많이 나왔어. 그런 경우에요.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도 실시하지 않을 수 있다. 아, 실시할 수 있다. 실시 안 할 수 있다. 자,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언제? 자, 우수, 미흡 등급 모두에 대해 추가 면접 실시하는 경우는 시험위원이 뭔가 잘못됐다. 그죠? 그 다음에 1인당 면접 시간이 어렵다. 충분하지 않다라고 판정이 되면 좀 어려운 얘기인 것 같아요. 그거는. 자, 미흡 등급에 대해서 추가 면접 실시하는 경우는 우수 등급을 받은 응시자가 없는 경우. 아, 우수가 없는 경우. 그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미흡 등급을 받은 응시자의 수가 많은 경우. 100분의 3.
네, 100분의 30%를 넘으면 다시 봐야 된다. 아, 그렇네요. 이게 그래서 미흡이 다 이게 등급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돼야 다시 재시험을 보는 거군요. 예, 이 부분은 좀 잘 몰랐네요, 저도. 자, <laughs> 읽어보면 아는 건데 항상 이렇게 안 읽어봐서 문제예요. 그다음에 추가 면접 실시하지 않는 경우는 우수 또는 미흡이 아예 없는 경우. 그거 없으면 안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필요 없다고 객관적 사유가 있어야 된다. 네, 그냥 뭐 그런 거네요. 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왜 필기시험이 중요하냐가 여기 나옵니다. 추가 면접 실시 방법에 우수와 미흡을 받는 추가 면접 실시한 경우 뭐 그런 거고, 다시 우수를 줄 수도 있고 보통을 줄 수 있고 미흡인데 보통을 줄 수 있다. 이런 거죠. 우수는 우수, 보통은 보통, 미흡은 미흡. 최초 면접이고 추가 면접일 때, 잘못 얘기했네. 자, 최초 면접이 우수였는데 우수를 받으면 우수고, 우수였는데 보통을 받으면 보통이고, 우수를 받는데 미흡을 받으면 보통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미흡을 받고 우수를 받으면 보통이고, 우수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 미흡을 받고 보통이 보통이고, 아, 보통은 보통이네 또. 미흡은 미흡이다. <laughs> 자, 이런 것도 참 디테일하게 만들어놨죠. 자, 우리가 알게 모르게 공무원 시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규정을 해놨어요. 규정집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게 아까 법령이라고 했는데 잘못됐고 그냥 규정이잖아요. 규정이란 것도 뭐 법령에 근거해서 내부 위임 규칙이라고 그러죠. 위임 규칙인데 중요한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겁니다. 제가 아까 계속 법령이라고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정정할게요. 따지지 마세요. 다시 찍을 수 없어요. 목이 아파가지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최초 면접 시험 결과 미흡 등급을 받은 추가 면접 실시한 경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경우의 수들 다 내놨습니다. 미흡 우수는 보통, 미흡 보통은 보통, 미흡 미흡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상만 받으면 합격한다. 미흡도. 추가 면접 하는 경우에는요. 보통 이상만 되면 무조건 합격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규정이 쭉 돼 있고요. 자, 어떻게 한다까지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1차 시험, 2차 시험, 면접 시험, 그 다음에 또 언제까지 한다. 나오죠. 응시 결격 사유는 11월 9일을 기준으로 판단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국가직 합격하고 나서 나중에 또 추가가 또 발표가 됩니다. 면접을 다시 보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자, 그럴 때 한 번에 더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쭉쭉쭉 불합격 한 번은 하면 이런 거는 너무 복잡하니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사실 알 필요는 없죠. 다음에 이런 거예요. 우수인데 필기 성적이다 합격. 우수인데 필기 성적이 예비 1순위로 들어갑니다. 자, 어떤 게 한 명 선발 예정일 때는 우수라도 합격을 못한다는 소리예요. 우수라도 합격 못한다. 한 명인데. 그죠? 한 명 뽑을 때 이게 극단적인 예죠. 극단적인 예. 한 명 뽑으면 우수를 잘 주지 않겠죠, 대신에. 자, 요런 경우 또 있죠. 우수인데 67점인데 합격. 보통인데 85점이 합격이에요. 우수는 일단 무조건 합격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미흡은 무조건 불합격. 그 다음에 보통이니까 필기 성적을 가지고 합격자를 낸다. 자, 동점자 나왔습니다. 동점자 합격시킵니다.
몰랐죠. 합격자 중에 동점자도 합격시킵니다. 예, 이렇게 나와요. 쭉 보시면 나옵니다. 자, 추가 합격자는 왜 한다? 6개월 이내에 불합격 중에 해당하지 않은 사람 중에서 추가를 한다. 왜? 임용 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 지방직에 합격됐어 갈게 가는 사람. 합격 취소 그냥 나는 안 할래 그냥 안 할래 그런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 결격 사유 여기에 가장 크죠. 결격 사유가 있었던 사람들이 걸려가지고 이제 잘리는 거죠. 임용 당일 퇴직하는 사람 좀 놀랍죠. 첫날 갔는데 내가 다닐 때가 아닌가 봐 퇴직합니다. <laughs> 보통 임용장을 안 받아요. 거부하고 그냥 나가요. <laughs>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있기는. 워낙 많이 뽑으니까. 네, 그런 사람들한테는 추가 합격을 시킬 수 있다. 그 인원수만큼. 자, 여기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자, 이게 뭐 굉장히 뭐 복잡하고 많아가지고 일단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필기시험을 왜 절대적이냐 이런 부분하고, 우수를 받으면 무조건 합격, 미흡을 받으면 무조건 탈락인데, 미흡 중에 어떤 말씀이냐죠? 미흡 중에 다시 한번 면접을 보시는 분들은 희망이 있다. 희망이 있다. 예. 미흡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내가 다시 면접 보러 오세요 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사실은 있으면 미흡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우수는 잘 안 부르잖아요. 아까 봐도. 그럼 미흡을 받고 아 망했다가 아니라 열심히 해서 보통만 받으면 된다 이거야. 보통만 받으면 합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이거는. 대신에 합격을 했는데 문제는 또 필기 점수가 밀리면 밀린다. 여전히. <laughs> 그래서 필기 점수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laughs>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 거예요. 공무원 시험 뭐가 중요하다? 필기 시험 점수가 일단은 중요하다. 그 다음에 국가직 같은 경우는 면접도 이제는 미흡을 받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연습을 하고 가셔라. 네, 이런 거 공직자의 자세 이런 거는 해볼 수 있어요. 면접 학원에서 가르치는 거 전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서 가르치는 건 주로 발표하는 태도라든지 어떤 그런 거예요. 자신 있게 얘기하는 방법들. 네. 그 문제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고요. 문제는 아무도 몰라요. 문제가 만약에 알아서 학원에서 똑같은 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그 학원 바로 검찰에 고발해야 돼요. 문제가 샜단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한다는 그런 거를 자꾸 배워보는 거죠. 본인이 혼자 스스로 거울 앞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집에 식구들 앉혀놓고 하나씩 질문해보라 그래도 되고요. 굳이 면접시험 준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 아, 학원에 가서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 자, 학원 관계자들 막 부글부글 하겠죠. 근데 그게 맞아요. 지금 지방직 면접 결정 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겨우 이거 물어보려고 날 불렀냐 이러신 분들 많아요. 아, 허탈해요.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실제 물어보는 거는 다른 거네요. 이런 분들. 그냥 공부 안 해도 다 답할 수 있는 것들이었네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가 중요한 거냐면 내가 어떤 거를 답을 하느냐. 그때그때 답을 할 때마다 중요한 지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태도로 어떻게 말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정부에 반하는 내용을 막 말한다. 그건 안 되겠죠, 당연히. 자, 그런 부분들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면접시험 너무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뭐가 중요하다? 필기시험. 필기를 잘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